뭐지? 이건 어디로 내려가다! 와, 개신기해.
뭐가 나와?
내가 지금 카트에 타고 있어. 카트에 타고 있고 있잖아. 미래에 나올 것 같은 숲 같은 게 있어. 티비도 하나 있고. 올라간다.
정지야? 소리가 안 나는데?
뭐야? 손을 이렇게 터치하니까 이게 출발한다. 위에 별 동그랗게 떨어지고. 이상한 꽃. 내려간다. 와, 개빨라. 한 바퀴 돌고 옆으로 돌고 동굴을 지나서 옆으로 돈 다음에 대형 티비에 나오는 이상한 사람들을 지나고 가속도를 내면서 내려간다 올라갔다 내려간다가 옆으로 갔다가 옆으로 갔다가 옆으로 갔다가 옆으로 위로 올라갔다가 아래로 내려 아니 내려가려고 한
소리가 왜 이리 작아요?
오. 뭐 이런 것도 정할 수가 있어?
소리가 너무 작은데?
아니야, 내가 지금 나와가지고 내가 정하고 있는 거야. 맵. 사막 맵으로 정했어, 내가.
음.
어. 중지대 어때?
소리 좀 크게 해보세요. 딴 걸 해보세요.
더워. 사, 와, 이거 대박. 점이, 하얀 점이 있거든, 아빠? 그 점, 그 맵이 있는데, 그, 그 맵에다가 하얀 점을 대면 그게 시작이 됨.
음. 음.
오케이.
소리 좀 크게.
제일 크게 했어.
웬 땀이야? 땀 억수로 났어.
이걸로 해볼까?
그거 해봐.
브이알도 안 해보고 이걸로 해봤어.
그럼 뭐 재미없어. 자,
무슨 느낌인지 내가 알려줄게.
언니 집에요.
아니야, 브이알도 안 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된 거야. 브이알 아닌 상태로 이렇게 하면.
재미.